네, 우여곡절 끝에 재난지원금 소득 하위 팔십팔 퍼센트까지 주기로 여야가 합의를 받고 처리를 했죠. 근데 그 후에 경기도 일부 기초단체장들이 나머지 십이 퍼센트의 국민들에게도, 여기서 이제 그럼 도민들에게죠. 경기도니까 도민들에게도 재난지원금을 지급하자 이런 목소리를 냈습니다. 자, 그런데 또 일부 시장 군수들은 어, 이건 좀 어렵다 이런 입장을 또 내놓기도 했다고 하는데요. 지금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는 건지 경기도 시장 군수 협의회장을 맡고 있는 곽상욱 오산시장 연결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나와 계시죠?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시장님.
반갑습니다.
일단 그 협의회 차원에서 경기도에 나머지 십이 퍼센트의 도민들에게도 지원금을 주자라고 공식 요청했다는 보도가 나온 바가 있는데 맞습니까?
네. 네. 아, 그렇진 않고요.
아, 아닙니까?
아, 예, 최근에 이제 정부의 지급 결정이 발표된 이후에 지난 칠월 이십칠일입니다.
네. 음.
아, 다섯 개 시에서 재난지원금을 받지 못하는 십이 퍼센트도 도와 분담해서 좀 지급했으면 좋겠다라는 의사표현을 했습니다.
네. 네네네.
그래서 이제 나머지 시군들도 현재 어떤 입장인지를 시장군수협의회 차원에서 삼십일 개 시군입니다.
음. 네.
각기 그 입장을 좀 이렇게 파악하기 위해서 현재 의견을 듣고 있는 상황이고요.
아.
오늘 중으로 전체 삼십일 개 시군의 의견들을 다 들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현재 그런 상황입니다.
아, 아직 그럼 아직 취합도 안 된 겁니까, 그러면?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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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근데 어떻게 그런 보도가 나왔나요, 그러면?
이제 뭐 적극적인 입장을 가지고 있는 시장님들도 계셔서 아마도 다양한 의견들이 과정에 있었고 또 저희 내부 텔레그램을 통해서 소통도 하는데요.
음. 네. 음.
그런 내용들이 아마 이제 전달이 돼서 여러 언론에서도 또 앞서서 보도가 된 부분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음. 근데 그 수원, 용인, 성남 이런 데 이제 그 상대적으로 인구수가 많은 기초단체 장들이 십이 퍼센트의 나머지 그 십이 퍼센트에 지급하는 건 좀 어렵다라는 또 입장을 냈다라는 이야기도 있던데 이건 좀 그럼 취합 과정에서 확인이 된 이야기입니까?
예. 예, 그렇습니다. 현재 이제 여러 큰 대도시들도 있잖아요.
네.
삼십일 개 시군 중에 성남하고 화성시 같은 경우는 정부의 보조금, 교부금 같은 것을 받지 못한 불교부 단체로 되어 있습니다.
네. 음. 예.
그래서 이제 오조 구천억을 분담을 하는데 실제 배정이 거의 없어요.
음흠. 음.
그렇다 보니까 실제로 추가 지급하는 거에 대한 재정 여력이 어렵다는 뜻을 전하고 있고요.
네.
나머지 뭐 수원이나 기타 큰 도시들이 또 네 개, 다섯 개 정도 있는데 그 시군들도 부담이 너무 크다는 입장입니다.
음.
왜냐하면 팔십팔 퍼센트의 정부 지급 결정과 관련해서도 팔 대 이 구조로 이십 퍼센트를 지방정부에서 안게 되고 그중에 십 퍼센트는 경기도에서 나머지 십 퍼센트는 이제 지방에서 시가 부담을 해야 하는데 그것조차도 좀 상당히 부담이 된다라는 뜻을 좀 표하고 있고요.
네. 음. 음. 네. 음. 음. 음.
그래서 경기도에서 그 부분과 관련해서 좀 배려가 필요하다 이런 입장이에요.
음.
그것은 이제 그런 큰 도시의 입장이고 이 나머지 이제 또 시군들의 입장들은 뭐 하겠다.
그러면 예. 음.
그래서 뭐 칠, 어, 재정 여건을 좀 경기도에서 더 부담을 해주고 어, 그 십, 십이 퍼센트의 지급에 오 대 오가 아니라 칠, 칠십 퍼센트는 도가 해준다면 나머지 삼십은 또, 또 팔십은 경기도가, 이십은 지방정부가, 또 칠십, 삼십 이런 주장을 칠 대 삼과 팔 대 이의 주장을 하는 또 지자체도 많이 있어서 예, 이러한 모든 의견들을 잘 정리해서 이제 경기도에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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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지금 시장님이 계신 오산시 같은 경우는 어떻게 좀 그 지급한다, 십이 퍼센트도 지급한다 이런 입장이십니까?
예, 현재 뭐 대부분 나머지 시군들의 입장은 경기도에서 그렇게 적극적으로 어, 부담을 할 수 있다면, 적극적인 부담이라는 건 지금 얘기한 대로 칠 대 삼이나 팔 대 이 구조로 이렇게 분담을 할 수 있다면 어, 하겠다라는 의견이 대부분입니다.
네. 음. 예. 예.
네.
그러면 일단 지금 그 시군구별로 지금 그러니까 시군별로 입장이 갈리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고양, 고양이나 파주 같은 경우는 적극적으로 주자라는 입장이고 반면에 성남, 수원, 화성 같은 경우는 어렵다라는 입장이면 협의회 차원에서 통일된 의견이 나올 수는 없을 것 같은데 그때는 어떻게 풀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세요, 그러면?
그렇습니다. 예. 예. 네네. 물론 결정은 경기도에서 합니다.
네.
어, 이미 이제 다섯 개 시에서 십이 퍼센트에 대한 부분을 현재 상황에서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습니다.
네.
예를 들면 이제 대상 선별을 할 때 보통 어려운 부-, 부분이 아니에요.
음.
많은 행정 비용이 또 발생이 되고요.
잠깐만요. 시장님, 여기서 제가 사실로 하나 좀 확인할 게 있는데요.
예. 네네네네.
팔십팔 퍼센트에게만 준다면 팔십팔 퍼센트고 십이 퍼센트를 가르는 실무 작업을 기초단체에서 하게 됩니까?
네. 결국은 현재도 지급 여부에 대한 모든 내용들은 다 시군구에서 그것을 살피고 결정을 하고 해야 하는데 또 전달도 해야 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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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데 거기서 굉장한 행정의 어려움이 부딪히게 되고요.
네.
또 재난지원금을 받지 못한다고 결정을 받은 많은 분들이 실제 민원이 제기되고 불만이 굉장히 큽니다.
음흠. 네.
이러한 모든 내용들을 결국은 현장에 기초지자체가 떠안게 되는 상황이죠.
음.
그래서 이제 다섯 개 시에서 이렇게 결정을 하는 이유는 시기적절하게 일 년 육 개월 이상 이렇게 여러 가지 어려운 입장에서 그동안 누구누구를 가리지 않고 피해를 본 모든 국민에게, 도민에게 어, 지급을 하는 것이 적절하다, 그런 판단을 하고, 이러한 것은 이제 실제로 운영하고 있는 기초지자체도 그러한 부담을 덜어줄 수 있는 그런 상황이어서 문제가 이제 제기된 것으로 이해합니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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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알겠습니다. 아무튼 이제 그 협의회 차원에서 하나의 단일안이 도출이 되지 않는다면 이재명
네. 결국은 결정은 경기도가 하는 것이고요.
예.
저희 입장은 제안하는 것이지 저희가 결정을 해서 통보하거나 하는 것은 아니고, 경기도 의회에서는 적극적인 입장이에요.
예. 알겠습니다. 어.
지급하자는 의견을 주고 계시기 때문에 아마도 곧 결정이 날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네.
이재명 지사가 어제 한 언론과 인터뷰한 내용을 보니까 뭐 일률적으로 백 퍼센트 지급을 강요할 수 없으니까 하겠다는 곳에 경기도가 지원해주는 방안, 이걸 언급을 했던데 이게 현실적인 접근법이라고 보세요, 시장님?
네. 네. 어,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의견이 분분한 부분은 있겠지만 그 취지가 이제 어, 말씀드린 대로 전체 소외되지 않고 차별받지 않고 공정한 지급을 하기 위해서는 어, 이렇게 백 퍼센트 지급이 맞다라는 의견을 가지고 있고, 그에 따라서 이제 내수경기 활성화에는 지역화폐 사용을 통해서 지급을 하는 것인데 이렇게 되는 것이 타당하다라는 생각을 경기도에서 갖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기 때문에 저희들의 의견 제시에 따라서 어, 아마도 경기도에서 적절한 결정을 해줄 것 같고요.
예. 예. 음. 예. 예. 음. 네. 네.
또 대도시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시군에 대해서는 좀 배려가 필요하지 않겠느냐, 이런 부분도 아마 경기도에서 적극적으로 검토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아무튼 그 십이 퍼센트라도 주겠다라고는 기초단체에 대해서만 경기도가 지원해주는 식으로 만약에 간다면 배제되는 기초단체 시민들이 상당히 불만이 있을 것 같은데요.
예. 네, 뭐 그런 상황이 또 저희가 염려가 있는 것인데요.
네.
어, 잘 혜안을 가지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게 알겠습니다.
네.
근데 또, 또 하나 경기도 이천시 있잖아요.
예, 예, 예.
이천시 같은 경우는 이 오 차 지원금과는 별도로 일 인당 십 내지 이십만 원의 지원금을 따로 지급하는 것을 확정지었는데 그럼 지금 논의되는 범주에서 이천시는 이제 빠진 겁니까?
네. 그렇지는 않고 아마도, 어, 최종 결정은 이제 상황을 지금 파악을 하는 중인데요.
네.
어, 예전에 이제 일 차 지급을 하고 경기도에서 십만 원, 모든 도민에게 지급할 때 저희 시군에서는 선별 지원으로 했습니다.
네.
약 일 인당 삼만 원 정도의 규모의 선별 지원을 할 때 이천시도 그렇게 협조를 했고요.
음, 음. 네.
그런 원래 계획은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 지급할 계획을 보류했던 것이에요.
알겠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이제 하겠다고 발표가 된 것으로 알고 있어서 실제로 십이 퍼센트 지원과 관련해서 십만 원, 이십만 원 규모가 모두 다 지급할 것인지 아니면, 음, 만약에 십이 퍼센트를 지급한다면 조정을 할 것인지에 대해서는 파악을 해야 합니다.
네. 음.
예.
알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중으로 취합이 끝나서 이제 그 하면은 이제 조만간 결정이 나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어, 짧게 하나만 혹시 다른 경기도 범위 밖에 다른 그 시장 군수님 얘기를 좀 들어보셔서 거기도 이런 고민이 좀 있습니까?
아마 전국적으로 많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예.
워낙 재정 상황들이 각기 다른 입장이어서 그 부분과 관련해서는 어, 뭐 이렇게 제가 어떻게 얘기할지는 모르겠습니다.
음, 음, 음. 아, 알겠습니다.
<laughs> 네.
자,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들을게요.
예, 예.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경기도 시장군수 협의회장을 맡고 있는 곽상욱 오산시장이었습니다.